헤드 무게만 당겨주고 트! 바닥을 찍고 느리게 릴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입질이 느껴지는데 굉장히 예민한 입질이에요. 네, 물고 있다 다시 났어요. 다시 릴링 따라옵니다. 히트! 어, 사이즈가 굉장히 작진 않아 보여요. 무게감이 굉장히 느껴지고요. 올라오고 있습니다. 크게 방향을 틀어서 힘을 쓰진 않고 있어요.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예상되는 사이즈는 칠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은 빅 사이즈의 참돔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참돔, 참돔 왔어요. 왔어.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와, 또 났어. 다시 붙었어요. 헤드 무게만 당겨주고 트!
현재 지금 제주도에서 블랙라벨 총 여섯 가지 모델 중에 제일 레귤러성이 강한 로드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제주도권에서 지금 백오십 타이라바 헤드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극한의 지금 손맛을 보고 싶어가지고 육사이 모델을 가지고서 사이즈 있는 참돔의 손맛을 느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입질이 기존에 지금 제주도에서도 동쪽 포인트인데 입질이 굉장히 시원하게 들어오는 포인트인데, 오늘은 패턴 자체가 수온이 십육 도 정도 기존 평균 수온이 나왔었는데 수온이 한 이 도 정도 갑자기 떨어지면서 입질이 조금 애들이 예민해진 게 느껴질 정도로 입질이 좀 약하게 들어옵니다. 레귤러성이 제일 강한 육사이 모델이지만 허리 힘이 강해서 오, 육자, 칠자급도 반발력이 좋아서 로드에서 힘을 다 빼주고 있어요. 최대한 더 손맛을 많이 보면서 잡을 수 있는 게 이 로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리대는 부드러우면서 허리는 강하기 때문에 오늘같이 예민한 입질을 할 때는 밀어줄 때 더 확실하게 밀어줄 수 있는 팁을 가지고 있는 블랙 라벨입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참 블랙라벨 육오이 알에스씨 모델입니다. 어, 이 모델은 남해 그리고 제주에서 사용 가능한 올라운드성을 띈 스펙의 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제이에스 컴퍼니에서 개발한 어, 시냅스 테크놀로지 릴시트를 채용을 했고요. 그리고 그립은 카본 그립을 채용함으로써 생생한 감도가 전해지는 로드입니다. 한 육 대 사 정도 낌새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예민한 그 입질도 잘 캐치해주는 그런 로드입니다.
입질, 입질, 입질. 자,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 바닥 찍자마자 다섯 바퀴에 때려서 찌 끌고 갔고요. 어, 음, 크기는 한 오 자 조금 안 돼 보이는 크기네요. 채비는 좀 스-, 슬림형 스커트를 좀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예민한 그런 입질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이렇게 공략을 했고요.
우도 포인트에서 참돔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로드는 블랙라벨 총 여섯 가지 중 가장 레귤러성이 강한 로드를 가지고 와서 극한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출조였고요. 오늘 사이즈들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거의 다 빅 사이즈인 칠자부터 육자 해서 많은 마리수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사월 달에 출시 예정을 하고 있고요. 곧 필드에서 극한의 손맛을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